하나, 둘, 셋. 그냥 뭐? 음, 이거랑 이거. 짜잔. 난 당근도 있어. 아, 부럽. 오늘은 마라탕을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야, 너 옆으로 좀.
마라탕 맛있, 맛있, 맛있나요?
맛있, 맛있, 맛있.
Let's go! 나는 분모자 엄청 많이 추가할 거야.
국물도 쫀득쫀득 맛있어.
당면, 중국떡, 중국떡.
야, 이면 좀 질겼어.
나는 유부는 괴치, 개치.
개치가 뭐야?
개취.
쥐? 아, 갱쥐.
어, 개취.
내가 유튜브에서
저는 근데 한 번도 마라탕을 안 먹어봐서.
너 급식 때 먹어봤잖아.
그러니까 그건 영 단계고 거기 거기 그 식당 같은 데에서는 안 먹어봤어.
야, 일 단계,
그러면은 일 단계로 먹자.
이 단계, 이, 이,
안 돼! 안 돼! 일 단계, 일 단계.
아,
이제 몇 분 남았어?
내비게이션 설치 중. 아, 더워 죽겠다.
짜잔. 오늘 폭염주의보여서 더울 수도 있죠, 뭐. 안녕! 너, 너도, 너도.
팬이 있니?
조금 이상한, 이상한 하트.
얘 이거 하트 아니야?
아?
야, 나.
딴딴따다. 아니, 그냥 나 머리끈으로 머리 묶, 아니, 머리 묶으니까 헐 낫네요. 따라라라라라라. 드디어 거의 다 왔어요. 저기 보이시나요? 와, 이거를 찍고, 어, 아, 이거를 먹고 <laughs> 인생 네컷을 찍을 거예요. 여기요.
야, 힘 풀릴 것 같. 한국인은
드디어 다 왔다. 여기를 좀 이따가 저희가 갈 곳이고요.
나도. 아, 이거 사.
맛있다. 맛있죠. 어, 매운데?
아니야.
친구의, 친구가 빵댕이, 빵댕이. 한테 보여줄 거니까 가면.
이
짜잔. 제 친구예요. 인사해주세요. 저희 찍을 거예요.
소리 나면 옆에 때.
아이, 찍혔다!
어, 야, 이미 찍혔다고.
아이, 잠시만. 괜찮다고.
싸워도 빼지 않기야.
여기 봐.
야, 야, 틱톡 찍어야 야, 올량 보고. 어, 올령 가자. 못 사도.
아, 나 이상한. 다음은 다음, 다음.
다음 꽃게. 야, 올령 가자. 야, 겁나 이뻐.
이거 뭐야 이거?
빨리, 빨리. 삼, 이.
뭘?
야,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야, 역시 이렇게 자를래?
꽃가루가 방금 저기서 꽃가루 가지고 왔는데
아, 잠시만. 다시 이거 한 번만 더. 이거 한 번만 더.
나 자를래.
고를 수 있어. 고를 수 있어, 이거.
난 역시 금손이야.
아빠가 못
응.
나 망하면 한손에.
잡히질 않아? 응.
헐, 야, 개 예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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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야, 이것도 잘, 야, 이것도 잘라서 붙인다.
양, 양, 양. 어, 야, 야, 집에
저기요? 잘라서 붙인다 이거.
아, 이거는. 아,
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음, 아니, 여기 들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머리가 빼져.
야, 그러면 올리브영 갔다가 다 돌아갈
이거 이따가
아빠가 말아줄까?
거야?
다음.
내가 예쁜 건 엄마 탓, 내가 잘난 건 아빠 탓, 엄마 아빠 사랑해.
뭔가.
예쁜데 그래도? 야, 날짜는 자르지 마.
<laughs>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어, 무서워.
그래. 어, 괜찮아.
맞아?
변호 끄는 거 어떡해? 잠시만, 나 엄마 머리 해도
잠시만, 나 엄마 머리
한번 바꿔.
<laughs> 야, 잠깐만. 나 눈이. 야, 나.
아, 이거 뭐야 이거?
뒤어 조심해.
야, 이거는 꼭 하고.
이거 올리면은 바로 뒤어.
이, 이거 꼭 해야겠다.
어?
이거하고 이, 이거 이거 아니다.
하고나 살에 닿으면 바로 뒤어.
이거 하자.
조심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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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이거. 살려줘 안 돼.
어? 아, 오케이.
너는 삼 일 오지영이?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너무 나 못 너무 이거 어때?
아, 근데 나 빵댕이가 너무 귀여워.
소정 언니다.
아, 싫어. 나 여기다, 여기다.
아, 좋아. 빵댕이 빵댕이 있어야 돼. 빵댕이 있어야 돼.
너 왜 이렇게 잘 잘라?
아, 잠시만. 아, 미안, 미안.
우리 집에 잘랐어요.
아, 어떡해.
왜?
엄마 풀었을 때 왜 이렇게
다시 돌아갈 수 없어. 아, 이거로 바꿔.
그 이거 다이소니 고대가 되지
기다려.
왜 그러니?
않아?
어?
이거 어때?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한 개씩 다 해봐야지. 이거 어때?
음, 다 됐어요. 짜잔. 네, 네.
빨리 나오라.
아이, 빨리 나와.
나도 한번.
음. 씨.
한 개 또 찍을래? 내가 낼게.
그래.
재밌냐 왜 이렇게? 나. 야.
짜잔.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줄까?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친구와 마라탕 그리고 요아정 그리고 인생네컷을 찍고 왔는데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요아정을 아주 먼 데에서 구하고 오느라 아, 걸어왔거든요. 근데 땀이 너무 많이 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뭘 추가했냐면은 <laughs> 딸기랑 그리고 딸기 팝핑 팝팝이랑 먹어먹어. 딸, 딸기 팝팝이랑 그리고 또 그 비요뜨링 벌꿀집도 넣었어요.
응. 오.
한번 먹어볼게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벌꿀집 밥 넣어.
아, 겁나 맛있겠다. 에이에스엠알.
벌꿀집 나 먹어봐야지.
대박, 대박 맛있겠다. 맛있어?
음.
좀, 좀 달지?
응. 바로 한 입에도
어?
심각하게 달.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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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요아정 존맛탱.
<laughs>
처음 먹어.
아, 걸어오느라 너무 힘들었어.
좀 녹았다. 이건 좀 단단하네, 그래도.
응. 응, 근데 먼 데서 걸어오니까 너무 힘들었어.
음.
땀이 너무 많이 나. 선풍기 틀어줘.
응, 오케이. 근데 선풍기가 언제 바?
음, 너무 맛있다, 근데. 너무 달긴 하지만 너무 맛있어.
나 이거 사가지고 오빠한테 주고 싶다.
왜?
그냥 오빠한테 주고 싶어.
아.
오빠 먹는 거 좋아하니까.
음.
근데 팥빙수가 추가하길 잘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팥팥 터져.
다음에 또 먹자.
응.
난 벌꿀 나한테 안 맞아.
응. 아, 차가워.
딸기 너무 좋아. 그죠?
응. 음.
여기 쪽은 살짝 녹았다. 여기는 별로 안 녹았다, 근데.
음. 음.
꾸덕해.
음.
엄마한테 줘도 되나, 근데?
먹어보시라 해.
응?
먹어보시라 해.
응? 뭐라고?
먹어보시라고 해.
내가 나중에 사주면 되지 않을까?
응.
나도 먹을 거야. <laughs> 어, 나, 나 초코, 초코 많이 갖다.
짜증나. <laughs> 너무 낀다, 이게. 저번에 나 이것도 맛있거든.
천상이다.
뭐냐면은 그래놀라랑 치즈큐브랑 블루, 블루베리 블루베리 섞은 거 있거든.
응. 응! 야.
응?
아, 아니네. 미안, 샤인머스켓 줄 알고.
응. 근데
응.
그래놀라랑 블루베리랑 치즈큐브 넣은 거 있거든.
응.
나 그거 저번에 그것도 먹어봤는데 그것도 맛있었어.
응. 응. 아,
두 개, 두 개씩 먹을 수 있어.
다음에 그렇게 먹어봐.
응. 아, 근데 먹다 보면 좀 질려. 맛없어져.
난 딸기 추가하길 잘했다.
아, 근데 우리 너무 추가 너무 잘했다.
그러게. 우리의 현명한 선택 칭찬합니다.
응.
나 딸기 추가하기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
응. 음!
응.
너 지금이라도 내가 불 만들면 터질 것 같이 생겼어.
이에 꽉 찼어. 음.
야! 하 하면은 차가운 바람이 나와.
음.
신기. 음!
음.
야, 유튜브에서 보던 그 에이에스엠알 소리나.
음. 음.
왜, 왜?
음, 음, 음.
응? 귀 막고 먹으라고?
귤을 이렇게 먹어봐. 딸기 추가 너무 잘했다.
딸기가 다 살렸다.
응.
왜 나도 벌레. 아, 잠깐만요. 좀 덜. 아, 좀 덜.
딸기가 딸기가 다름을 완전 딱 잡아줘.
좀 덜. 좀 덜게. 아, 좀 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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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우리 지금 맛있다만 반복 중이야.
음.
딸기는 알아. 맨날 먹고 싶다.
음. 음.
너도?
음.
나 이제 너의, 너가 말 안.
음.
기다려. 괜찮아. 아.
음.
아.
떨어진 것도 먹는.
응, 내 책상이야. 괜찮아. 청소했어.
음. 어이, 요거트가 너무 많이 나. 요거트 흘린 게.
그리고 나,
음. 나.
난 그렇게 더럽게 쓰진 않거든.
아유. 난 항상 주워 먹고 닦아. 너무 맛있다.
나 딸기 두 개다.
아, 차가워.
어디?
갑자기 보여주고 싶은 거. 아, 이거 가을이도 먹여줘야겠다.
음.
딸기. 어, 딸기가 별로 안 남았어. 안 돼.
음, 존맛해.
먹어. 냠냠.
음.
음! 음! 귀여워.
응, 이거 두 개 들어있다. 한 개 더 줄게.
응.
아, 다른 거네, 이거.
나 방금 그거 보고 나, 나 방금 팝핑보가 목에 걸려서 너무 맛있다.
아, 똑같은 거네.
음. 음.
고생하면서 걸어오길 잘했다.
음.
그럴 만한 맛이었어.
음.
나만 왜 자꾸 흘리냐?
음. 나도 올려.
응, 너 한 번 흘렸잖아.
음. 두 번 올렸어.
응.
음. 기모치.
야, 이거 부적인데?
뭐?
부적.
어, 나 그거 주라.
응. 이것도 아니네. 이건 다른 거네. 근데 신기한 게 이건 어 똑같이 한 개 또 들어있다.
음.
불량인가 봐. 모르고 한 개 또 넣어줬나 봐. 또 가자.
아.
좀 감사한데?
응.
모르고 넣어준 거?
감사해. 모르고 넣어주셨어.
으, 난 한 개라도 놓치지 않아.
응. 음, 너무 빨리 녹아.
내 입안에서 나는 소리 팡.
나도, 나도 났는데? 동시에 났어. 아, 너무 달다, 근데.
내 취향이야.
나도. 다음엔 요구르트만 시키고 싶, 아니, 요거트만 시키고 싶다. 요거트가 너무 맛있어.
요거트랑 이거는 다른 게 뭐야?
응?
다른 게 뭐야?
요거트만 시키고 싶어.
아,
응. 아, 너무 목말라.
나, 나 목말라. 나 물 마실래.
나 물 마셔.
아, 너 물, <laughs> 새 거냐? 난, 나 집에 시원한 물 있는데.
마라탕 집에서 따라온 거야.
난 벌, 난, 난 벌꿀도 별로.
벌꿀집, 벌꿀집이 너무 달아.
다음에 안 넣어야겠다. 너무 달아.
나도. 나 안 할래, 다음부터.
우리 다음에 또 만나서 이거 사 먹을래?
응. 응. 응.
아, 그런데 너무 멀어. 다음엔 둘 다 킥보드 갖고 오자.
어, 좋아. 음, 근데 오늘 새로 느낀 게 마라탕이 너무 맛있었어.
으, 응.
<laughs> 마라탕.
나 마라탕 다시 가서 먹고 싶어.
야, 근데 이거 칼로리가 몇인데 우리 진짜 살찌게 다 마라탕 먹고 이거 요아정 먹고. 탕으로만 먹으면 마라탕, 탕, 후로 지나가 이렇게 노래를 불러줘.
아, 난 탕후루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나도 그거 너무 달아.
난 너무 달기도 하고 찔릴까 봐 무서워.
맞아, 여기 나 어떤 사람이 혀 베었대.
맞아, 그리고 목에 선, 설탕 코팅 박혀가지고 피났대.
어, 맞아, 나 그거 교, 경화, 공화, 세, 세상 리뷰.
아, 맞아, 맞아. 경화.
응, 얼음 깨기 꽤 재밌는데?
어, 나도! 흐이, 어, 안 깨지잖아.
<laughs> 이제 누가 누구 숟가락인지 헷갈리기.
어차피 다 먹었어. 배부르다.
응, 응. 맛있죠, 근데.
다음 또 먹고 싶다.
응.
너 다음 언제 놀 수 있어?
다음, 다음에, 다음 주 추석 때 또 놀래?
응. 그때까지 못 기다려.
사 학년 때 같은 반이었으면 추석 때 같이 먹을 수 있는데.
그러게.
응.
어.
한 입에 넌 삼킬 때야.
깜짝이야.
으려, 으려, 으려.
내가 이건
아, 맞다. 오늘 인생 네 컷을 찍었는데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나도 엄마한테 보여줘야지.
짜잔. 세 장이나 찍었어요. 돈을 너무 많이 썼어.
난 엄마한테 반반씩 냈다고 하면.
사 곱하기 삼, 사, 삼, 만 이천 원 썼어.
그런데 너도 썼잖아.
응. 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짜잔. 음, 너무, 근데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였지 않아?
여, 여, 응. 그러게. 나, 그런데 내일 학교 가. 그런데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뭔지 알아?
어.
두 개거든?
응.
얘랑
응.
얘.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거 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거,
응. 응. 응, 귀엽다.
그리고 음, 아니 일단 너무 다 귀여워.
시아 이거 너무 귀여워, 시아.
<laughs> 너무 귀여워. 너 너는 햄스터 같이 찍혔어. 그래서 <clears throat> 나 이렇게 생 이렇게 가- 갑자기 이렇게 말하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나,
에? 여기 왜 갑자기 햄스터가 들어왔지?
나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 두 개, 두 개거든?
응. 응.
아니, 세 개거든? 얘는 너무 처녀 귀신 같아.
<laughs> 응.
그리고 얘도 뭔가 마음에 살짝 안 들고 얘, 얘도 마음에 안 들어.
응? 나 그냥 다 귀여운데 몇 개.
전투적으로 생겼어.
근데
봐봐, 얘 좀 전투적으로 생겼지 않아?
이게 뭐가 전투적이야?
하자 체크.
하자 트랙. 외모 체크. 하자 체크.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야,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이거 몇 분 만에 먹었어.
뭐?
바로 <laughs> 해치웠어. 아니 너무 더워서 빨리 왔잖아. 하자마자 오자마자.
우리 나가서 놀래 이제?
그래?
집에서 할게 없어. 이거 깡 해보자.
그래.
이, 이거 먹은 거 옆으로 치워.
아, 아, 잠시만 이거 닦아야 되지 않아? 닦을 게 없는데 물티슈가. 아이.
<laughs> 아니, 나 이거 줄게.
<laughs> 응.
아마 내 방에.